구원트랙은 나노학습을 통해 학습 내용을 가장 작은 단위로 나누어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구성했습니다. 코스웨어를 통해 자율적으로 학습하며 테스트 후 취약점을 스스로 보완하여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의 예습도 동시에 진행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는 구원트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. 학원에서는 학원 수익을 극대화하여 사업 확장을 가능하게 합니다. 한 강사가 3배 이상의 학생을 수업할 수 있어 효율성이 높아지고 4개월 동안 부가 수익 창출과 새로운 사업 영역 확장 또한 가능해집니다. 강사의 업무는 최소화하고 학생의 학습 상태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대시보드가 제공됩니다. 학생별 모니터링이 가능하여 다양한 수준과 진도의 학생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은 효과적인 개별 학습이 가능하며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만큼 반복적으로 학습하여 완벽하게 습득할 수 있게 합니다. 학원에서는 구원트랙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요? 본 강사 2시간, 보조 강사 3시간으로 분배하여 효율적으로 운영하세요. 총 8개의 진행 과정을 4개월 내로 완결 가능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학생 개별적으로 1일 단위의 스케줄이 할당되어 학습이 완결되었을 때 귀가 조치가 가능하며 각자 다른 진도와 레벨의 학생들이 한 교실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은 중1부터 공통수학까지, 개념부터 심화까지 체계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월 5만 원의 비용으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